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멘.
예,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어요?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축복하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예비된 그 은혜를 왔다 거저가지 마시고 오늘 반드시 우리 주님을 꼭 만나고 우리 만날 때 우리 주님 제대로 만나면 오늘 우리 어떤 문제라도 하나님이 오늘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그래서 우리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라고 했어요. 그죠?
아멘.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오늘 우리 어떠한 역사가 일어날 것인가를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기고 오늘도 우리 말씀에 주목해서 레마의 말씀으로 우리 주님 음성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그래서 우리 시편의 23편 뭐 한 귀절이지만 2절의 말씀과 에스겔서 47장 1절부터 12절까지 우리 말씀을 근거로 해서 오늘 우리 시원한 생명의 강가로 나아갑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볼까 합니다.
아멘.
네, 7월달 첫 주서부터 쭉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제 여름 휴가 특집으로다가 지금 시리즈로 한 주 한 주씩 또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그 중에서 물에 대한 부분은 너무나 우리가 잘 아시는 부분이 돼요.
아멘.
근데 지금 시즌이 휴가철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여러 곳을 휴가지로 우리 휴양지로 그렇게 또 시설을 떠나기도 한다는 거죠. 그 중에 우리 또 우리 물가를 찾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멘.
지금 이제 장마철이 왔잖아요. 장마가 지금 또 좀 장마가 이제 좀 지루할 만큼 조금 좀 지나고 있는 것 같아요. 늦장마 이렇게 장마가 좀 지루하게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장마 때는 진짜 우리 모두가 경계, 긴장을 풀면 안 돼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자칫하면 우리 지금 막 모든 게 다 물이 쓸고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장마는 또 우리 반드시 있어야 되지만 장마나 태풍이나 모든 게 다 우리 자연적인 것이 다 있어야 되지만 그게 너무 지나치다 보면 모든 것들이 다 잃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다는 거죠.
아멘.
예, 범람을 하게 되면 다 잠겨버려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한강 그 주변을 보면 잠수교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잠수교. 그래서 우리 다리가 장마가 아닐 때는 그게 다 그냥 표가 안 나잖아요. 근데 장마만 졌다 하면 이제 물에 잠겨서 그래서 잠수교 이렇게 이름도 붙여지고 그러잖아요. 다리 이름이. 그런 것처럼 다른 것들도 지금 장마가 너무 심하게 지다 보면 모든 것이 무너지기도 하고 잠겨버리기도 하고 다 뭐 이렇게 또 태풍 바람하고 같이 비가 그냥 막 퍼부으면 그냥 다 망가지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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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10분 상간에 물폭탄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 같은. 그죠? 어떻게 뭐 해볼 수도 없이 사람들이 그냥 물속에 그냥 막 갇히더라고.
아멘.
예, 너무 삽시간에 그렇게 물이 불어나면 내과도 아닌데 그렇잖아요? 길에서 차를 끌고 가다가 갑자기 10분 동안 정지된 상태에 있을 때 그냥 그 자리가 물이 그냥 꽉 차가지고 차는 이제 완전히 물에 잠겼고 그 사람은 이제 걸어서 거기서 막 이만큼 빠져가지고 막 나오고 있잖아요. 예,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예, 우리는 세상적인 그 장마의 물로 모든 것을 이룰 수는 있어요.
아멘.
근데 우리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 성령님이 때로는 오늘 우리 요한복음에는 지금 우리 본문이 아닌데 요한복음의 우리 7장을 보시면은 장차 올 성령을 가리켜서 생수, 또 강, 예, 은혜의 강.
아멘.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우리 물에 대한 부분이 성령을 또 뜻하기도 한다는 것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성령의 생수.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요, 우리 사람에게는 물이 너무너무 필요한 것이다.
아멘.
인체의 75%가 물로 돼 있다는 거예요.
아멘.
어떻게 보면 우리 사람이 참 물탱인 것 같아요. 네? 물로다가 거의 됐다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아멘.
그래서 1%, 2%, 그 정도 우리 1%도 진짜 수분이 떨어지면 탈진된다.
아멘.
탈수현상이 일어나서 생명의 지장도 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진짜 우리 보여지는 우리 육신을 갖고 있는 우리 사람, 또 짐승, 모든 식물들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물이 어느 정도 딱 필요한 양만큼 있어야 살 수 있다는 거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근데 우리는 우리 성령으로 우리 새롭게 된 하나님의 자녀들은 오늘 이 에스겔서 47장에 하나님 말씀이 나와 있는 내용으로요 잘 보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세상에서 지금 우리가 겪는 이 장마 때는 범람하게 되면, 물이 넘게 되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다 무너질 수 있고, 네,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아멘. 아멘.
근데 희한하게 하나님의 이 나라의 생수, 이 물은요, 오늘 이 성소로부터 시작된 물은 오히려 우리 심령의 모든 머리손 발끝까지를 싹 적시할 때, 이것이 딱 물에 잠겨질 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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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영혼이 오히려 소성함을 얻게 된다.
아멘.
할렐루야. 네, 세상에서의 그 물은요, 잠기면 자칫하면 그냥 그 자리에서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생명이 끝나버릴 수도 있어요.
아멘.
저는 장마 때를 항상 우리 시골을 늘 이렇게 가끔 얘기를 하잖아요. 네, 어렸을 때부터 물을 가까이 하고 자랐기 때문에 이 물이 그렇게 두렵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진짜 시골에서 수영선수 될 거라는 이런 생각은 잘 못하잖아요. 그래도 기본 어렸을 때부터 물에 늘 이렇게 살다시피 한 게 있어서 하여튼 야, 나중에 보니까 수영하는 수영 선수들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는 거죠. 어렸을 때 TV가 없을 때였고 조금 자라서도 뭐 형편이 또 뭐 좀 좋지 않은 집에서는 TV가 또 금방 이렇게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나중에 진짜 이제 때가 되니까 전기불이 들어오고 전기불이 들어왔다 해도 또 가정 형편이 또 돼야 그것도 TV라는 게 한 대가 들어오는 게 엄청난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냥 그걸 봐야 뭐가 정보를 알 수가 있는 거지. 뭐 수영 선수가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야, 근데 진짜 다른 세계를 이제 TV가 들어오면서 다른 세계를 살게 되는 걸 같더라고, 그때 보니까. 그죠? 라디오도 그랬잖아요, 처음에. 아, 희한한 데서 소리가 나오네. 조그만 데서 박스에서 소리가 나오는 게 처음엔 신기했잖아요. 그래서 귀를 갖다 막 거기다 막 쫑긋 해갖고 사람이 거기 들어가 있는 줄 알고. 그런데 나중에 이제 TV가 나오면서 와, TV 속에 사람이 저렇게 있는 것 같다. 응? 네, 부시맨이 따로 없는 거야. 모르면 알 수 없어. 그냥 아, 사람이 저렇게 또 박스 안에서 실제 또 보이네. 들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랬잖아요. 처음에는 신기해서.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월이 가고, 아, 이게 이제 이렇게 된다라는 것은 조금씩 알고 난 뒤에 보니까 막 축구 선수들이 이제 막 그때 하는 것들을 많이 이렇게 어렸을 때 보잖아요. 레슬링도 많이 하는 걸 봤잖아요. 근데 이제 또 나중에는 또 세월이 또 지나서 막 올림픽 경기하고 막 이럴 때 수영 선수들 이렇게 나오는 거, 그래서 위에 다이빙 하는데 탁 입수하는 거 볼 때, 제가 어렸을 때 이제 그렇게 바위 꼭대기에서 물에 잠수를 하는 거야. 예. 그래서 우리는 어렸을 때 좀 몰랐지만 이제 조금 크니까 잠수를 다이빙을 하는 거죠. 다이빙을 해서 잠수를 하는 건데, 다이빙을 모르면 그냥 그대로 탁 떨어져고 배를 완전 배치기 한다죠. 예. 이 다이빙을 배로다가 탁 그렇게 하게 돼요. 처음에 하는 사람 모르니까. 그럼 배가 겁나게 <laughs> 배로다가 뚝 떨어져 봐요. 물속에. 배가 완전 찢어지는 것 같은 거야. 몰라요? 배치기를 안 해요? <laughs> 물에 그 압력에 배부터 딱 떨어지면 배가 완전히 막 갈기갈기 찢기는 것 같이 그런 고통이 있다니까. 그래서 요령이 머리서부터 입수가 돼야 되잖아요. 그래야 멀리도 나가고 잠수해서 그렇게 해야지 제대로 몸에 조금 다치는 게 없단 말이에요. 근데 또 얕은 물에서 거기를 다이빙한다고 해봐. 큰일 난다니까. 그러면 이제 골 깨지는 거예요. 수심을 잘 알아야 되잖아요. 우리는 이제 다 그 어렸을 때부터 다 봐왔기 때문에 알죠. 어디가 깊고 얕은지 다 알아요. 어디를 가면 발목까지 오기도 해요. 그래서 송사리 떼가 노는 데는 발목까지 오는 데야. 그럼 거기서 우리 고무신을 가지고 예전에 흰 고무신, 또 아버지 또 큰 고무신 막 이런 걸로다가 막 송사리 때 막 이렇게 건지고 막 이렇게 해서 또 놀이를 하고, 또 이렇게 장마질 때는 반도를 가지고 그물은 이제 이렇게 딱 던지잖아요. 근데 반도는 양 옆을 가서 숲 있는 데다가 그냥 막 대놓고 발로다 막 이렇게 치면 고기떼가 막 들어와요. 양 옆에서. 그 반도는 가운데서 뜨는 게 아니에요. 양 옆 가장자리에 숲을 있는 데서, 숲이 있는 데서, 물가에 있는 숲이 있는 데서 막 그것을 하면은 붕어 떼가 잡히고 미꾸라지 잡히고, 그래서 어렸을 때는 뭐 늘 여름만 됐다면 한 2개월은 그냥 밖에서 살다시피 하는 거야. 집에는 방에도 잘 잠잘 때도 거기 다리, 집 앞에 다리에서 냇가에서 자기도 하고 그러죠. 그냥 여름 내내 방 안에서 잘 데가 별로 없어요. 방에서 잘 일이 없어요. 우리 그 앞에 나가면 다 하여튼 여름이니까 동네에 사람들이 다 있고 그래서 그때는 뭐 여름에는 사람이 거의 냇가로 다 거의 다 와요. 밤에고 낮이고 그렇게 그런 곳에서 자랐는데, 물이 진짜 어렸을 때는, 너무 어렸을 때는 송사리 때에는 발목까지 오는데 그런 데로 가서 막 그냥 모래 가지고 모래성 짓고, 응? 또 허물기도 하고 물에 막 그렇게 물이 또 모래성이 무너지잖아요. 그때 송사리 갖고 놀았는데 이제 조금 더 이제 나이가 하나 한 살 한 살 먹을 때마다 중학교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 중학교 이렇게 때 고등학교 때 그러면 들어가는 물이 달라진다니까.
아멘.
그래서 이제 무릎까지는 진짜 들어가요. 오늘 에스겔서의 47장에 나오는 말씀이 바로 그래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세상 물은 깊어질수록 위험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세상의 물은요, 깊어질수록, 수심이 깊은 곳으로 들어갈수록 위험해집니다.
아멘.
근데 하나님의 이 나라의 물은 진짜 신기한 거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에게 하나님 내려주신 그 물은 우리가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갈수록에 우리가 영혼이 더 산다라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이건 완전히 세상에서 찾아볼 수 없는
아멘.
그런 놀라운 진리.
아멘.
할렐루야.
아멘.
또 하늘나라의 법.
아멘.
예. 이렇게 우리 세상 거하고 비교할 수가 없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진짜 나중에 허리쯤에 제가 있는 데를 한 중고등학교 이제 중학교 때쯤에 허리쯤 있는 데까지도 이제 막 이제 시도를 하는 거죠. 예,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자신감이 조금씩 붙으면 그렇게 물이 조금 깊은 데로도 자꾸 저기 찾아가.
아멘.
그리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나이가 어린데 처음부터 막 물가에 막 깊은 데로 확 들어가 봐요. 그 자리에서 꼬르르 이렇게 해갖고 모습이 안 보일 수 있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한 중학교 이제 넘어서 고등학교 가보세요. 키가 이제 딱 넘을 수 있는데 발끝이 땅바닥에 물 거기 바닥에 닿지 않을 정도. 그게 뭐 이제 장이란 물에.
아멘.
그죠? 예, 아까 우리 무릎에서 허리에서 이제 뭐 목에도 우리 물이 오는데도 이제 들어가잖아요. 근데 허리쯤 찾는 데서부터는 움직이기가 그렇게 쉽지 않아요. 할렐루야.
아멘.
허리까지도 그래도 괜찮은데 목까지, 가슴을 지나서 목까지 오게 되면 진짜 사람이 이 두려움이 확 오는 거예요. 두려움이 사람을 엄습해서 거기서부터 이제 막 이제 이성을 잃을 수 있어요. 허우적거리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 쉽게 빠져서 그 물에서 못 나오고 그렇게 변을 당하기도 하는 거예요.
아멘.
당황할 수밖에 없죠. 물을 잘 이렇게 물 속에 잘 놀지 않은 사람들은 물을 보면 겁을 먼저 집어먹기 때문에 물에 대한 그 공포심이 없어야 되는데 그 공포심으로 인해서 오히려 더 막 살으려고 막 허우적거리고 그러면 더 깊이 이렇게 더 빨려 들어가요.
아멘.
잘못하면 더 물을 먹고 하다 보면 더 이제 막 겁이 더 확 오잖아요. 물을 먹게 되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진짜 사람들이요, 우리 여름만 되면 몇 사람이 하여튼 해마다 그렇게 변을 당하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도 이제 거기서 인공호흡해서 물을 확 토해내면 다시 살아나요.
그러면 막 모든 사람들이 다 나와가지고 막 놀러 왔던 사람이 야영객들이 그 가족 단위로 다 이렇게 온 사람 전부 다 일제히 손뼉을 치고 박수를 막 치잖아요. 진짜 어렸을 때는요, 그 우리 집 앞에 그 냇가가 인산인해라서 물반 사람반이에요, 진짜. 냇가에 발 디딜 곳이 없을 정도로. 그런데 거기에서 사람들이 막 몇 사람이 그렇게, 예? 일을 당해도 잘 모를 수도 있는데, 근데 한번 그렇게 되면 다 물 밖으로 다 나와. 그래서 사람이 이제 막 그거 살리는데 막 다 막 일제히 다 막 그걸 지켜보고, 그럼 온몸이 물이 이렇게 차단해 그러면 온몸이 노래져. 사람 몸이 노래져. 근데 이제 숨통이 막혔으니까 물로다가, 그러다가 이렇게 나중에 이제 이거 막 이제 해서 그거를 뿜어내면 이제 숨이 돌아오면은 그게 사는 거예요. 참, 찰나예요, 찰나, 사람이. 네? 물속에도 잠깐이에요. 잠깐. 그냥 바로 그냥 그렇게 되는 사람도 있고요. 그래서 물이라는 게 엄청나게 우리 인간에게 꼭 있어야 되지만 또 때로는 무섭기도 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네, 자칫하면 무서운 거예요. 우리가 진짜 잘 물도 잘 사용해야 되고, 그죠? 네, 오늘 그래서 영적인 하나님 나라의 물은 우리가 깊이 들어갈수록 우리 영혼이 다시 한번 소성함을 얻게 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요, 우리 머리 끝까지 잠겨야 돼.
아멘.
내 머리 끝까지 잠기면 오히려 우리 이렇게 보여지는 우리가 지금 냇가에 가서 또 우리 바닷가에 가서 그것이 이렇게 머리 끝까지 딱 들어가면요, 사람이 숨이 막히는 것 같아서요, 호흡 조절이 안 되고 위험하잖아요.
아멘. 아멘.
근데 하나님 나라의 이 생수의 강에 우리의 몸을 확 잠그면, 예, 우리 영혼이 새롭게, 깨끗하게, 예, 우리는 이제 영혼이 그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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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생수, 물, 강가로 그래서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시원한 생명의 강가로 나아갑시다.
할렐루야.
이런 제목이잖아요.
아멘.
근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계곡을 찾아서, 계곡에 거기는 많은 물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너무너무 시원하잖아요.
아멘.
그죠? 바위 틈에서 나오는 물이요, 또 산속에 또 거기서 이렇게 골짜기에서 나오는 그 물이 굉장히 시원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그러다 보니까 계곡으로다가 이렇게 시원한 그늘과 물을 찾아서 떠나는 그런 캠핑족도 있고요. 예, 또 냇가나 아니면 바닷가, 강가로 이렇게 피서를 오늘도 또 많은 사람들이 또 가고 있겠죠. 할렐루야. 예, 그래서 해수욕 한다고 또 바다로도 가기도 하고. 근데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오늘 하나님 나라의 생명의 강가로 우리가 오늘 이렇게 오신 거잖아요. 이렇게 할 때에 우리의 심령이 다시 한번 오늘 새롭게 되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물의 이 기능, 물의 역할, 그래서 성령의 생수의 이 역할을 우리가 왜 우리 물가로 나와야 되느냐? 강가, 하나님 나라의 강가로 왜 나와야 되냐? 더러운 것들을 죄를 씻겨주시고, 할렐루야. 네, 우리 죄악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더러운 것이 죄악이 싹 씻겨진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처음에 예수를 믿고 주님께 우리가 첫 번째 거치는 관문이 물세례. 할렐루야. 그래서 침례, 세례 이렇게 받잖아요. 그래서 우리 세상에서의 이제 더러운 죄악을 싹 씻어버리고 나는 주님 안에서 새롭게 태어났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거듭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강가에 날마다 우리가 달려올 때 여기에 와서 우리가 강가에 우리 심긴 나무처럼 시편에 우리 1편에 심긴 나무처럼 날마다 심겨지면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새롭게 또 날마다 자라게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어린 신앙에서 점점 점점 성장을 하게 된다. 그래서 아까 발목 신앙, 무릎 신앙, 네, 허리, 그래서 창의는 그런 신앙. 그래서 그렇게 나도 모르게 진짜 자꾸 자꾸 은혜의 강가로 계속 달려오니까 우리 심령들이 막 자라고 있잖아요. 소성을 날마다 얻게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사시사철이 날마다 푸르르고 달마다 실과를 맺고. 그래서 44절이 불황이 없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그래서 우리를 다시 한번 은혜의 강가, 생명의 강가로, 생명수 강가로 우리를 인도해 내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요한계시록에서도 그 말씀이 오늘 에스겔서의 그 말씀과 거의 비슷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시편의 1편에도 우리 1절부터 우리 3절의 말씀이 여호와의 율법을 날마다 주야로 묵상하는 자는 시냇가 심긴 나무와 같다. 할렐루야. 그래서 에스겔서 47장의 내용과도 또 비슷하잖아요. 예, 강가에 심긴 나무는 잎이 청청해서 44절 그냥 진짜 윤택하게 막 그냥 기름기가 그냥 막 버들강아지까지도 기름기가 막 창창창창 흘린다. 그러니까 가뭄이 걱정이 없다는 거예요. 가뭄에 대해서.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물이 있을 때 모든 것들이 또 다 가능합니다. 할렐루야. 예, 나무의 실과도 맺히니까 우리 삶의 열매가 이렇게 물을 통해서 맺혀진다.
아멘.
그러니까 심령에, 우리 영혼에, 우리 하나님 믿는 자녀들은 우리의 영적인 물도 우리 삶에 있어서 반드시 삶의 열매를 맺게 하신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우리 오늘도 우리의 죄를 깨끗이 더러운 것들을 씻겨주시는 것도 있지만 두 번째 우리가 양식이 되어주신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양식이 되어주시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수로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이사야 55장에 우리 1절에서 2절의 말씀에 보니까 목마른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뭐 하려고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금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양식으로 우리에게 오시기 위해서 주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려고 주님이 물가 성령의 생명수 강가로 우리를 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그랬어요.
아멘.
2절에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지 못하게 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아멘.
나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마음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주님께서 물을 통해서 우리 영혼의 이 생수가 우리 삶에, 우리 육신의 또 영적인 부분에서도 모든 것들이 다 거기에 다 들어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양식으로 우리 주님이 이 시간에 우리에게 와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은혜 강가에 오면은 모든 것들이 다 해결이 된다.
아멘.
할렐루야. 먹고 마시는 것과 우리 심령들의 모든 갈급한 문제, 갈급한 것들이 다 해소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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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예, 목이 탈 때 물을 시원한 얼음 냉수를 딱 들이키면 목이 그냥 그대로 확 뚫려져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가슴까지 시원해져.
아멘.
온 몸이 또 시원해져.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영적인 하나님 나라의 이 생수도 마찬가지예요.
아멘.
우리 심령에 지금 컬컬하고 답답한 것들이 오늘 그냥 뻥 뚫려져요.
아멘.
샥 떠나가요.
아멘.
오늘 문제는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양식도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으로, 우리 말씀으로 하늘의 양식으로 오신 주님.
아멘.
할렐루야. 요한복음 7장 37절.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아멘.
할렐루야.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아직 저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그래서 오늘 장차 오실 성령을 오늘 아까 처음에 생수, 네? 생수.
할렐루야. 예, 성령을 우리가 또 물로도 이렇게 우리에게 임하신다라는 거.
아멘.
예, 물이 있으면은 모든 것들이 거기서 다 또 비롯돼서 우리 살아가는 모든 필요한 것이 거기서 우리 해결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아멘.
예, 물이 있어야 뭐 곡식도 또 우리 식물, 예?
아멘.
그리고 또 우리 또 양식으로 우리 또 뭐 쌀, 예?
아멘.
모든 것들이 물에서부터 또 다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의 지금 삶에 지금 닥친 여러 가지 답답한 그런 문제들이 오늘 이 하나님의 성령의 생수가 예, 우리의 마음을 시원케 해주시고 이 더러운 죄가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가 잘 만남이 이루어질 수 없어요.
아멘. 아멘.
근데 우리 죄를 먼저 씻고 그 요단강에 우리 몸이 들어가면 잠기게 되면 우리의 더러운 죄가 씻긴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열왕기하 5장에 우리 나아만 장군이 그 문둥병 걸린 나아만 장군이 그가 이렇게 요단강가에서 몸을 7번을 그 선지자 말한 대로 담갔더니 그 더러운 그 죄로 인해서 그 병이 왔다 이렇게 그들은 여긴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병이 조차도 그 병조차도 자취가 남지 않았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그렇게 그 더러운 물인 것 같은 요단강가에 그 몸을 담갔을 때 어린아이 피부처럼 깨끗해졌다 그랬어요.
아멘.
그래서 문둥병이라는 것은 또 우리 교만해서 자만하고 그런 것들이 부모와 조상과 자신의 것들이 자신에게 그게 질병이 온 것을 먼저 우리가 죄가 씻기고 씻기고 나면 거기에 질병도 떠나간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양식으로 오신 주님 또 우리를 치유하기 위해서 치유의 주님이 우리에게 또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이 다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의 모든 불치 질병으로 우리가 지금 힘들어하는 고통받는 그런 사람도 우리 생수의 강가에 날마다 나와서 우리 머리 끝까지 온몸에 다 물로 다 물에 잠기면 악한 것들이 떠나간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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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지금 막 물폭탄 같은 진짜 그런 막 장마에 지금 물에 막 비가 막 쏟아지고 있잖아요. 장대비가.
아멘.
그것처럼 오늘 주님의 우리 은혜의 강가에 진짜 우리 몸이 나와서 오늘 소낙비 장대비를 성령의 생수의 우리 물폭탄을 샥 시원하게 착 맞으면 우리 머리에 있던 것도 의심도 부정한 것들이 싹 떠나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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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가슴에 있는 것도 다 떠나가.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생활에 지금 막고 우리를 모든 것을 막아버리는 더러운 것들도 악한 것들도 이 시간에 다 떠나갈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마음에 탁 붙잡고 오늘 이 말씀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금 다 꿰뚫고 계시는데 우리의 걱정, 근심, 문제가 있다면 오늘 이제 그걸 다 주님께 내려놓으시고 오늘 나는 이제 해결 받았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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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 주님이 도와주신다.
아멘.
주님이 오늘 이 시간 말씀을 곧 응답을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 걸 믿고 오늘 이 말씀 가지고 날마다 우리 전진하며 승리하시는 우리 하나님 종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축복 우리 모두가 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